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연휴, 내일이 추석이죠? 자, 저는 아들하고 어저께, 어저께 이제 우리 장모님, 장인어른 좀 뵙고, 또 오늘도 또 점심에 약속이 있고 같이 어디를 한번 놀러 갈 생각입니다. 자, 제가 이제 아들하고 지금 방금 전에 여기 텃밭에 와가지고 저는 이제 지금 고추 말뚝 지지대를 다 박아가지고 지금 이제 하, 그동안 어휴, 엄청나게 많이 자랐어요. 여긴 좀 아직 말뚝 못 박았는데 천천히 해야죠. 한 다섯 개를 또 말뚝을 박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세워주니까 더 짱짱한 느낌이 있고, 예, 서로 겹쳐 있으면 얘네들이, 예, 좀 이렇게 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추석 이후에 이제 또 판매가 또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몰라요. 뭐 오신다는 분들이 뭐 있어가지고 뭐 스물다섯 주도 사가고 뭐 스무 주도 추석 후에 온다 했는데 와야지 뭐 거래가 되는 거니까. 네. 자, 한번 둘러볼까요? 또 텃밭. <clears throat> 자, 어저께 이제 그 애벌레들을 좀 잡아주고 그랬더니 조금 깨끗해진 것 같아요. 역시 약이 들어가야 돼. 아, 이건 지금 뭐 배추 시즌 아니에요? 배추. 이맘때 이제 배추 관리를 못 해가지고, 예? 시작부터 그냥 저도 이렇게 이 지경이 됐는데, 약을 한번 또 비 오고 나면은 또 약질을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진딧물 약을 뿌리는 거죠. 진딧물 약하고 뭐 이렇게 쐐기 같은 벌레가 블루베리 많이 붙었는데 다 죽었나 모르겠네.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이렇게 쐐기 그 <laughs> 에프킬라 뿌렸더니 다 죽었네. <laughs> 야, 이거 보세요. 다. 어, 이거 쎄면 얼마나, 얼마나 따가운지 몰라. <clears throat> 자, 어쨌든 그런 상태이고, 야, 이거 차광막인데 이거 여기 씌워놨다가 이거, 이걸 철거하면서 빼질 않았더니 그냥 바람에 날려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거, 이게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laughs> 이거 완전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바이러스처럼 생겼는데, 꾸지뽕, 꾸지뽕. 예, 열매가 지금 이제 익어가고 있습니다. 언제, 언제 어떻게 해서 먹는 건지 모르겠네요. 근데 먹는 거예요. 저.
자, 한번 또 돌아볼까요? <clears throat> 깨끗해졌죠, 아주 그냥. 이제 여기 포도나무가 여기 있던 걸 일로 옮겨가지고 이제 이게 어, 여기가 내년 되면은 뭐 안 봐도 비디오죠, 뭐. 예, 옆으로도 이 측면도 이제 다 이런 식으로 포도가 이제 쫙 가을선 이제 펼쳐지면서 이렇게 또 여기를 다 이제 여기도 이제 연결해서 이런 망을 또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싸요. 싸고 좋고 삼십 미터인데 일 미터 이십 높이. 그리고 이게 원래는 밑, 위로 가고 이게 밑으로 가야 되는데 밑으로 갈수록 코가 자-, 작아집니다. 그래서 작은 동물들, 네, 저희 전면 울타리는 다 저걸로 했어요. 저쪽에 보면은, 네, 좋아요. 아주 가성비 끝내줍니다. 그냥 펜스망으로 했었으면 엄청난 비용이 비싼데, 네, 요거는 그렇게 비싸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또. 네. 바나나 나무 보세요. 어휴, 잘 자랐다. 자, 여러분들한테는 뭐 그저 비슷한 풍경이겠지만 저한테는 이게 날마다 이게 새롭게 바뀌어지는 풍경인 것 같습니다. 아휴, 오늘 아침에 산책을 같이 갔다 왔더니 어우, 똥 싼 것 봐. 뭐 놀아달라고 또? 야야, 이게 어떤 분이 이게 끈이 이게 길어요. 생각보다 이 미터, 이 점 오 미터가 아니고 한 이 미터 정도 되겠구나. 줘, 줘. 알았어, 알았어. 놀아달라고. 아휴, 근데 아우, 얘가 개가 <clears throat> 놀아주는 건 좋은데 너무 힘이 세가지고. <laughs> 자, 부추꽃 보세요. 아주 예쁩니다. 아주 꽃이, 저 개를 도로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자유롭게 노, 놀게 하려고 했는데, 아, 막 그냥 다 휩쓸고 다녀가지고 다 쓰러지고 그래서 결국은 그냥 포기. 아, 로컬이 개 키우시는 분들 저런 장면 보면 참 아쉽, 안타깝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또, 또 개를 키우긴 하지만 하, 개를 막 그렇게 막 저렇게 할 그런 상황이 아니라서 뭐 학대하는 건 아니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너무 막 개를 배려하다 보면은 농장이 농장 같지가 않아져 버려요. 개를 중심으로 다 모든 게 재편되기 때문에 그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냥 어느 정도 제한적인 상태에서 개를 키워야죠. 아, 루나. 자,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아우, 가을비가 아주 그냥 추석에 비가 오고 그냥 계속 이러네요. 아우, 자, 시원시원합니다. 그래도.
자, 뭐 좋은 거는 뭐 이런 명절이나 이런 휴일은 또 지나가지만 텃밭이 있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한결같은 장소에서 또 이런 장소를 꾸미고 가꿀 수 있는 장소가 있다는 거는 되게도 저, 아, 이런 것 자체를 이제 시-, 싫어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귀찮은 일이라 뭐 할 수도 있겠으나 저한테는 아주 최고의 그냥 즐거움입니다, 이런 게. 네, 그래서 즐거우니까 너 많이 해라. <laughs> 네, 많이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우리 가을 텃밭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아주 전체적으로 뭐 깔끔해요. 그냥 텃밭이 한번 정리를 한 최근에 저걸 해서 이 보행길도 너무 마음에 들고, 오우, 개구리 보세요. 와, 개구리 완전 청개구리인데 이게 그냥 참 일반적인 개구리입니다. 색깔이 어떻게 저렇게 파르냐? 보호색이 끝내주네요. 예. 어우, 개구리가 저기도 있네. 저 밑에도 있고요. 그죠? 보이시죠? 이렇게 개구리가 많습니다. 여기 개구리들이 뒷부분이 이렇게 다 메꿔지면서 저기 중심 부분이 개구리가 사는 그 미나리 꽝, 미나리 밭이었는데, 미나리 그 뭐라 해야 되나, 이렇게 음, 하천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식이었는데 거기에 다 메워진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개구리들이 아마 저희 밭 쪽으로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저는 환영해요. 개구리 반찬도 먹고 <laughs> 반찬은 아니고, 예, 개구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울고 하는 그 소리도 되게 좋아하고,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찬바람이 좀 몰려오는 듯한 느낌도 있네요. 이제 가을이 되겠지만 이제 곧 겨울도 온다라는 거를 뭔가 우리가 피부적으로 좀 느낄 수 있는, 뭐 자연스럽게 오잖아요, 계절의 변화는. 그러다가 어느덧 갑자기 이제 을씨년스러워지면서 찬바람이 쌩 하면서 이제 이파리 다 떨어지고 산천에 낙엽과 나무들과 이런 것들이 다 물들면서 완전 푸르름이 아니라 이제 황금빛의 물결들로 가득 차지죠. 네, 그럴 날이 이제 머지않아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여러분도 오늘 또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가족들과 또 즐거운 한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